시작.
말, 말, 어, 뭐, 뭐 말하냐?
그냥, 그냥 아무 말 해보세요.
뭐라 말하지?
하고 싶은 말?
아무 말, 하고 싶은 말 없어.
자, 자기소개, 자, 자기소개 시작.
안녕. 나는 민윤기. 다.
아니, 더 구체적이게 자기소개 시작.
나는, 난 뭐지? 나는 프로미스 민윤기다. 아니, 슈가다. 윤기다? 슈가다. 민윤,
아. 자, 그럼 우리 멤버들의 특징을 말해본다. 시작.
정국, 정신없다. 어, 호석, 정신없다. 지민, 정신없다. 누구냐? 태형, 모르겠다. 석진, 모르겠다. 남준, 조용하다.
자, 그 다음. 지금 기분을 설명해 보십시오.
아, 이거 뭐 하는 거지?
<laughs>
나, 난 어디고, 여긴, 아, 뭐래. 난 누구고, 여긴 어디냐.
아. 자, 이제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시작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아, 빨리요, 빨리.
네.
에이, 해주세요.
안녕.
<laughs>
안녕.
그럼 두 글자로 끝이에요.
어, 잘 가.
알았어요. <laughs>